계획하지 않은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이가 태어난 후 부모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란 쉽지 않다. 아이와 스물네 시간을 함께 보내며 필요사항들을 충족시켜주는 바쁜 나날들을 보내기 때문이다. 엄마, 아빠 껌딱지라는 별칭을 가진 아이들은 늘 부모의 사랑과 관심을 필요로 한다. 때로는 부모는 아이가 얼른 자라 스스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기를 바라고 혼자만의 시간이 점점 더 늘 수 있기를 소망하기도 한다. 하지만 아이와 함께 한 시간을 되돌아봤을 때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음을 깨닫는다. 내 품에 안겨 곤히 잠든 아이를 바라보며 이런 날들을 얼마나 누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아이는 점점 스스로 하는 일이 많아질 것이다. 청소년 시기가 되면 부모보다 친구를 더 찾게 될 것이다. 대학 공부에 전념하기 위해 집을 떠나 생활할 수도 있다. 시간이 지날수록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다. 가족을 다른 말로 식구라고 한다. 식구란 한 집에서 함께 살면서 끼니를 같이 하는 사람을 뜻한다. 나의 가족은 식구일까? 함께 밥상에 둘러앉아 오늘 컨디션은 어떤지, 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고 요즘 가지고 있는 고민과 관심사는 무엇인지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가. 통계청 이 나라 지표 가족과 함께하는 생활시간량 이천십사 년. 용어 설명. 가정관리는 가사일을, 가족 돌보기는 가족을 신체적, 정신적으로 보살피는 일체의 행동을 뜻함. 위 지표는 하루 동안 대한민국의 국민이 자신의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통계낸 것이다. 처음 통계 시간을 보았을 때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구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카테고리를 나누었을 때 우려했던 결과가 나왔다. 개인이 가족 구성원을 돌보는 시간이 정말 적었기 때문이다. 특히 학생의 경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이 분, 사 분으로 굉장히 낮았다. 또한 이천구 년과 비교했을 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모두 감소했음을 알 수 있었다. 통계청에서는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마련의 저해 요인으로 가족 구성의 소규모화, 개인주의적인 경향, 일 중심적인 사회 분위기 등을 제시했다. 그리고 누구나 인정하듯 개인의 스마트폰 사용 범위의 확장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다. 우리 시대에는 누군가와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가장하기가 쉽습니다. 마우스만 클릭하면 수천 명의 친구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중 한 사람과도 얼굴을 마주할 필요 없이 말입니다. 기술은 훌륭한 것이며 사랑하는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매우 유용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교류하는 주된 방식이 우스운 사진을 올리거나 별것 아닌 이메일을 전달하거나 웹사이트 주소를 공유하는 것이라면 저는 우리가 개인으로서나 사회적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활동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겠지만 우리는 여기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소비하려 합니까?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에게 자신을 온전하게 내주고 진실된 시간을 함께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우리는 후회할 것입니다. 디에터 F. 우흐트도르프 장로, 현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십이사도 정원회. 위 지표에서 나타난 시간은 개인이 가족에 대한 관심도를 나타낸다고 볼 수는 없다. 하지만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개인에게 주어진 과대한 업무량, 높은 교육열로 인해 증가되고 있는 공부 시간으로 우리의 가족은 너무나도 바쁘다. 이런 시간이 지속되어 서로를 돌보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가족 구성원들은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어색해진다. 결국 가족의 친밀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것은 어떤 문제를 초래하게 될까? 공감, 이해의 결여로 안식처를 잃은 가족, 고된 하루를 마칠 무렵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집을 떠올린 적이 있다. 건물에 살짝 가려져 많진 않지만 하얗고 따뜻한 햇살이 드는 집이 떠올랐다. 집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어졌다. 그곳에서 편히 쉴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단지 집의 따뜻한 햇살이 비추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곳에서 나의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고 여느 날처럼 도란도란 서로의 하루를 묻고 격려받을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다. 그 순간 나의 가정은 나에게 안식처였다. 안식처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이 가정인데 각 가족 구성원이 자신의 역할을 훌륭히 수행할 때 가정은 안식처가 된다. 하지만 마음의 안식처인 가정은 함께 보내는 시간과 소통의 단절로 위기를 겪는다. 가족의 문제나 어려움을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불화가 일어나기도 한다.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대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일방적으로 이야기함으로써 신뢰를 잃는다. 가정은 나를 이해해주고 감싸주고 위로해주는 곳이 아닌 평가받고 공격받는 불편한 곳이 되는 것이다. 가족 구성원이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얻게 된다. 휘몰아치는 폭풍우 속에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곳을 아는 것은 정말 큰 축복이다. 이를 위해 매일 관심을 가지고 가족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 되겠는가. 부모와의 관계는 자녀들의 사회성을 좌우할 수 있다. 부모와 자녀의 건강한 애착관계의 중요성은 여러 매체를 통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다. 어린 자녀들은 부모와의 애착관계를 통해 사회와 관계를 맺는 법을 습득한다.
부모의 일관성 있고 지속적이고 민첩한 보살핌은 자녀에게 큰 신뢰를 주고 이는 자녀가 성장하면서 긍정적인 사회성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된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 사회적 능력이 성장하는 데 제약을 받는다. 사회적 능력을 기르지 못한 자녀는 사회 속에서 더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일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이는 개인의 행복에도 영향을 주게 된다. 나중에 마음이 아픈 것보다는 지금 등이 아픈 것이 더 낫다. 에즈라 태프트 벤슨 회장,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십삼 대 회장. 사랑하는 가족들의 행복이 서로를 보살피는 시간의 증가로 더 나아질 수 있다면 우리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우리는 분명 우리의 가족을 염려하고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계획해야 한다. 우리가 우연히 가족 모두가 모이는 날이 오기를 기다린다면 우리는 하루에 얼마의 시간 동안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게 될까? 아마도 위의 지표와 크게 다르지 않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계획해야 한다. 이는 다양한 크기와 형태로 계획될 수 있다. 또한 바로 실천하는 태도는 바람직하나 앞선 과욕으로 인한 부담스러운 목표와 계획은 오히려 지속적으로 가족을 모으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실천 가능한 일부터 차근차근 시작한다. 대화가 오가는 식사 시간, 주말 가족 나들이, 가족 다과 시간, 가족과 함께 영화 보고 느낀 점 나누기, 함께 운동하기, 등산, 자전거 타기 등 보드게임 하기, 형제의 과제 돌봐주기, 함께 설거지하기 등 함께 대화 나눌 수 있고 알아갈 수 있는 활동들을 계획할 수 있다. 이러한 일들을 계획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원하는 행복과 평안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부모라는 이 위대한 책무, 이 성스러운 책무에 충실히 임하여 우리 가정을 영원한 원리 위에 단단하게 쌓아 올리고 후회하는 일이 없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에게 지워진 큰 신임을 결코 저버리지, 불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온 이 영들이 뛰어난 영이라는 점을 늘 명심하기를 기도합니다. 에즈라 태프트 벤슨. 같은 공간에 있는 것 이상의 의미 있는 시간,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대화다. 신혼 초 갓 결혼한 부부는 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고 많은 대화를 나눴다. 주고받는 이야기 속에서 서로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느낄 수 있었고, 이는 삶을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힘이 되었다. 일 년 후 부부에게 자녀가 태어났고 부부는 자녀를 양육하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다. 아이가 잠든 후 밀린 집안 일을 마친 부부는 대화를 나누는 대신 자기 전까지 개인적인 휴식을 취하는 데 시간을 사용했다. 대화가 줄어든 부부는 조금씩 무기력해졌다.
다행히 문제를 인식한 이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계획했다. 함께 영화를 보며 이야기했고 최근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고 서로의 생활에 관심을 주었다. 대화를 하기 위해 계획하고 노력함으로써 그들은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배우자와 자녀를 위해 더욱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게 되었다. 사랑은 표현해야 전해지고 상대가 마음을 열어주기를 바란다면 질문해야 한다. 오늘 컨디션은 어떤가요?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재미있는 일이 있었나요? 속상한 일은 없었나요? 내가 도와줄 일이 있을까요? 힘내요. 내가 있잖아요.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또한 가족과 조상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도 좋다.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즐거운 가정은 그 어떠한 물질적인 보상보다 큰 선물이다. 자녀에게 조부모가 성장했던 장소나 여러분이 다녔던 학교에 대해 이야기해 준 적이 있는가? 자신의 가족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있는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 더 잘 대처하고 회복한다는 것이 밝혀졌는데 이는 그들이 스트레스가 미치는 영향을 완화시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셜 듀크 박사, 제모리 대학 소속 심리학자. 가족, 행복의 뿌리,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의 헬핑핸즈 센터의 가족, 행복의 뿌리 캠페인은 가족의 활동을 장려하고 다양한 활동 정보를 제공하려 한다. 이를 위해 많은 활동 자료집을 모집하는 가족 활동 공모전을 진행 중이다. 가족을 강화하면서도 즐거운 활동을 통해 우리의 안식처를 굳건히 지킬 수 있기를 소망한다.